예, 고맙습니다. 양치질 잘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안군에서 준비한 여러분들 위한 인형극이에요.
장프로 아들들의 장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저희 고향인 망운 송현리에 위치한 조금나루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또 드릴게요. 또 드릴게요. 잠깐만 보세요. 여러분, 고구마가 있는데 치즈밖에 안 진짜 실망인데 막 속으로 지금 그러고 계시는데 한 번 더 가서 이번에 맞추는 분한테 고구마 드릴게요.
이쪽에 무안군에서요, 우리 무안민들 휴식처로 이렇게 이게 트레일러죠?
오케이? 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가져다가 여기에서 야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홀리 여단이요. 저 아까는 고장이라고 숨겨놨어요.
이번에
숨겨진 안 숨겼을까?
무안군에서 큰 돈을 들여서 이렇게 좋은 낙지 공원을 더 활기찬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
홀짝! 자, 바꾸시면 안 되고요. 이번에 고구마입니다. 자, 오늘 제 손바닥에 그스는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버스킹 행사가 있다고 그래서
잠깐만요. 하나 숫자는 내리시고요.
일을 하다 말고 급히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두 개 산 친구들만 손 들고 다시 한번 갑니다.
오늘 여기에서요, 먹거리, 볼거리, 놀거리가 무엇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는 그런 시간 갖겠습니다.
자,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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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자, 홀짝합니다. 홀짝! 자, 좋아요. 지금 또, 그렇지, 그렇지. 바꾸면 안 돼요. 뒤에 바꾸면 안 돼요. 자, 확인하겠습니다.
저희 무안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하나 산 친구들은 또 내려주시고요.
여기는 낙지공원이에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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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끝나네, 안 끝나. 자, 홀짝!
아, 네, 이렇게 또 개를 데리고 이렇게 산책을 나오신 분도 계시고, 여기는 어우 위험해, 무서워. <laughs> 물이 만조가 되면은 저 유리 다리를 지나다니면은 오급이 좀 저리고 무서울 것 같아요. 이렇게 데크 밑에까지 물이 찰랑찰랑 들고 오늘 거의 뭐 물이 지금 현재 만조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꼬마 친구도 놀러 와 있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좋습니다. 이렇게 낙지 조형물을 한 바퀴 돌면서 각종 뭐 머플러, 액세서리 그리고 먹거리들 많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은 가족들과 함께 조금나루 놀러 오셔가지고 이렇게 청년분들이 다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리들 만들었어요. 볼거리 많습니다. 여러분 꼭 놀러 오세요. 예, 저쪽은요 텐트 치고 야영할 수 있답니다. 자, 카메라를 소리가 나는 쪽으로 돌려볼게요.
<laughs> 역시 우리 친구들, 예, 즐길 줄 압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이 이모가 고구마를 한 10박스 정도 준비했어요. 고구마 좋아하는 친구.
자, 이쪽에는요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가서 살펴볼게요. 와, 여기 지금 뭐 하는 겁니까?
테라리움 하고 있어요. 테라리움.
테라리오. 아, 테라리오라고.
테라리움이에요.
예.
테라리움. 여기 옆에다도 하고.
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와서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공간들도 있고요. 음악을 이제 감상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예쁜 옷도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정말 볼거리 많습니다. 아름다운 선율이 들리는 곳으로 카메라 렌즈를 고정해 보겠습니다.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우리 머리로 손 이렇게 흔들어 볼까요? 박자 맞춰서. 네, 좋아요. 네. 청춘도 우리 마음 즐겁지 않은가.
자, MP 브라스 밴드 마지막 곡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망운면 송현리 조금나루해수욕장입니다.
예, 저쪽에 매점이 있고요. 메인 무대를 지나서 이쪽 입구에 들어와 가지고 우측편에 야영을 할 수 있게끔 무안군에서 이렇게 개발을 했답니다. 데크를 만들어서 내원하는 관광객들에게 그리고 야영객들에게 이렇게 임대해 가지고 좋은 곳에 활용을 하면서 지역 개발에 힘쓰시고 계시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쌀쌀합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야영객들이 들어와 계시네요. 겨울 야영을 즐기시는 분들. 오늘 어젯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안개가 쫙 끼어서 아침에 일어나면서 안개 끼는 날, 그 다음 날은 날씨가 맑고 쾌청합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맑고 쾌청합니다. 예, 또 바닷가 쪽 오니까 물이 드는 시간이라 그런지 바람이 좀 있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젊은 친구들 와가지고 야영 이렇게 하는 모습 보면은 젊음이 참 부럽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조금나루 해수욕장입니다. 이건 해파리 모습 같습니다. 영어로는 jellyfish라고 하죠. 총알이 가면은
갈 뻔했다. 가자! 우리 친구 해볼까? 아, 요걸로, 요거 이렇게 때려. 아, 넘겼어, 넘겼어. 대박!
지금 뭐 사회자 게임이 있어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잘했어요. 고집딸이에요. 딸 잘 키웠네. 잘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저기 고구마 한 박스. 우리 엄마가 와서 좀 가져가셔야 될 것 같은데. 고구마 한 박스 드릴게요, 우리 친구. 어이구, 이 정도야 뭐. 효녀다, 효녀. 어이, 고맙습니다. 봤죠? 따갈 수 있어요. 다 우리 친구, 화이팅! 오! 아쉽네요. 자, 잠깐 이렇게 갈게. 이렇게 해야 뒤집기가 잘 돼.
이 딱지 게임 뒤집기 해가지고 뒤집으면은
신중한 친구구만. 어이, 쉬고.
선물을 주는 모양입니다.
자, 다음 친구. 지면은 고구마 한 박스 가져가는 거야. 흥분하지 마, 친구들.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세요. 자, 아까랑 똑같아. 손가락 주먹 가위보 중에서 바꾸기 없어. 막 이렇게 바꾸면은 탈락이야.
이면 충분한 밴드 인디밴드 카키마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텐션이 좋네요, 역시. 먼저 첫 곡 일단 들려드리고 네, 저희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손짓 한 번에 내 시선이 따라가, 눈 맞춤 한 번에 정신이 혼미해, 미소 한 번에 심장이 훅 내려앉아, 너 하나로 모든 게 엉망이 돼.
자, 여러분 지금까지 망운면 송현리 바닷가에 위치한 조금나루 해수욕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무안군으로 놀러오세요. 안녕.
사랑하고 싶지 않아.